아, 싸가지 없다 저것들. 지금 낚시하는데 지금. 아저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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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아저씨! 안 들려요? 지금 한다고 정신없네, 저. 와. 납 찾는 거 안 찾는 거 봐야 되겠다.
그거 보여야 돼.
납 찾으면 바로 신고다, 저거. 납 찾으면 바로 신고해요, 저거.
어.
안 들리나? 우리가 불빛이 있는데도 낚시하고 있네. 아저씨!
간다, 간다.
안 들려요? 그거 이제 낚시하고 있는데 그거 있으면 어떡합니까, 이게?
빨리 안 가죠?
예?
저기 갈게요.
지금 낚시하고 있는데 안 보여요, 이게? 우리가 앞에서 낚시하고 있는데, 이 앞바까지 와가지고.
원래 저래 아들이 저래
야.
나는 많이 봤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.
아니, 근데 뭐 저렇게 뭐 본데 없는 놈들이 있어. 우리 앞에 낚시하고 있는데. 와. 유튜브 내야 되나?
그런 거는
인데 그래도 이거 있는 낚시하면 안 되지.
그게 원래 매너가 없다고.
아, 저 사람들 때문에 뭐 낚시할 맛이 안 생기네.
거기다.
아니, 근데 상식적으로, 아, 우리 낚시하고 있는데 앞에서 말이 되냐고, 저게.
강제는 맨날 저리 와.
저 맨날 안 싸워요?
안 싸워.
와, 내 진짜 이해가 안 가네, 저거.
근데 어떤 놈은 막 젊은 아들 돌 던지고 하더라.
아, 나는 몰라서 그런 줄 알고 있는데. 아, 나 진짜.
많이 싸우고 봐.
아니, 저 싸울 일이 아니고 쟤들 잘못하면 지금 저희들 여기 낚시하고 있는데, 전갱이 낚시하고 있는데, 와, 나는 뭐 불빛이 물 안에서 불빛이 해루질 하는 건 좋은데, 우리 집 낚시하는데 앞에 와가지고 해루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 정말 잘못된 거 맞죠, 그죠? 와, 정말 진짜. 죽었어, 진짜. 아, 지금 낚시할 맛이 안 생기네. 아. 고기 지금 잘 나오다가 저 사람들 딱 와가지고 지금 고기 입질 뚝 끊겼습니다, 지금.